안녕하세요, 큐리입니다. 여러분들, 오늘은 제 친구들이 놀러 오기로 해가지고 집에서 친구들이랑 노는 브이로그를 찍어볼 건데요. 그럼 바로 한번 가시죠. 그것이 일단 방을 치워야 되거든요. 일단 책상부터 치우도록 하겠습니다. 보이시죠? 제 책상 항상 이렇습니다. 이제 침대를 한번. 아, 진짜 편해요. 아, 아, 좋다. <laughs> 자, 빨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러분, 청소를 다 해가지고 이제 친구들만 오기만 기다리면 되는데요. 와우, 와우, 와우.
전화번호 여기
뭐 하는 거야?
뭐야? 못 떨어뜨렸어. 나 못 떨어뜨렸어. 왜 떨어뜨린 거 아니야? 아.
안녕 고양이들. <laughs> 꽁치야.
내가 언니한테 구독하라 그랬어.
꽁치. 하루.
나 조회수 사백 넘었잖아.
헐!
진짜? 한번 다시 들어봐.
봐봐. 야, 진짜.
희주.
아와.
이거 먹어, 이거야. 존나 재밌어.
헐. 어, 되게 좋아.
아까도.
자게?
가자. 아따 나 좋아.
어차피 내가 가리고 있어. 내가 가리고 있어. 희주야, 너도 빨리 나와야지. 희주야, 원희주. 아니, 이거 발 치워봐. 발 치워봐. <laughs> 아니, 발 치워봐. 희주다. 희주야.
왜?
못 들었어.
It's payback.
내가 알아.
안녕. 그래서 봐봐, 이렇게 끈이 뒤로 가게.
어, 끈이 뒤로.
이거 왜 이렇게 작아?
이거 맞아?
어.
네? 그래서 봐봐. 이렇게라고?
어, 봐봐.
찹쌀떡 이거 내가 쓰려고 했는데 왜?
한 번만.
아, 싫어. 아... 이게 어딜 봐서.
야, 이건 비닐에 이상한 거야.
봐봐.
아니야.
야, 피카츄 너무 귀여운데?
이거 엄마가 사준 거야.
예빈아, 엄마가 사준 거래잖아.
야, 뒤도
야, 야, 난 비니어도 난 야, 벗어봐.
머리가 너 그만한 줄 알았어.
야. 야, 왜 그래?
잘 어울리는 사람 잘 어울려.
내가 야!
야, 이게 잘 어울린다고? 야, 그냥 찹쌀떡 같은데?
잘 어울리는데? 찹쌀떡.
어나.
한번 영상 찍을게.
아, 진짜 괜찮아. 근데 진짜 잘 어울리는 사람 잘 어울릴 텐데.
야, 여기다가.
왜?
야, 나 줘.
야, 완전 신세계인데?
나 줘. 그러니까 나 처음 봤어.
It's you.
아, 나는 찍지 마.
You believe it?
데이지가 제일 낫다고?
Don't make me fall over the next day.
야, 근데 확 다는데 화질이 안 깨진다.
사진 찍는 기능 있었으면 좋겠다.
인정.
이거 봐.
음.
손가락 진짜 예뻐.
맞아, 인정.
나 보고 싶은 거 있어.
안녕.
이게 민지 수도 있다니까? 생각해봐.
꽁티야. 너 왜 거기서 나와? 하루야. 하루 안녕.
야.
귤이야, 다시 해줘.
야.
<laughs> 야, 저거 그 인트로? 아니, 그걸로 쓰면 돼요. 나도. 아. 뜨거워? 음.
어, 야.
응.
언니 완전 오랜만.
정말. 와. 됐다.
하나 조금만 줘. 하나만.
가지고. 어.
걔 하나 가져가.
아.
왜 이렇게 잘라놨어?
안 먹어.
왜 난도질을 해놨어?
<laughs> 뜨거워?
음.
맛있지? 전자레인지 돌려 먹을 거. 약간 그렇게.
어, 콩치 나왔다.
근데 강아지는 밖에 안 나가도 돼?
고양이야, 얘는.
아, 고양이 산책하는 거 아니야, 원래?
아, 그래?
어, 안 돼, 가지마. 잘 가. 안녕. 희주 안 가. 어, 희주 갔네. 나 같이 내려가 줄게.
태연이 안녕.
빠빠이.